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에도 올리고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하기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고 취미로 탁구도 치고 스케이트도 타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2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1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영어를 잘하시려면 첫째, 꼭 단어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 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그동안 공부했던 필수 문법 복습하겠습니다. 여기 질문을 보시고 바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그 답을 꼭 소리내서 말해 주세요. 그냥 보고 재밌다 혹은 아 재미없다고 보고 있으면은 전혀 발전이 없습니다. 자, 꼭 답을 말해 주세요.
자, 이제 오늘 문법 가정법. 여러분 학교에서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이런 거 배우신 적이 있죠. 자, 가정법과 추측의 차이 참 중요합니다. 가정법은 반드시 현재 사실이나 과거 사실의 반대, 내가 대통령이라면 이런 거. 추측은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 오늘 비가 온다면 등등. 그래서 추측은 가정법 아닙니다.
가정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과거 사실의 반대가 아니고, 근데 현재 사실의 반대인데 가정법 현재라고 하지 않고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영어 문장에서 동사의 과거형을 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정법 영어 문장을 봤을 때 동사가 과거형으로 돼 있으면은 과거로 해석하면 틀리고 현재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그래서 이때 과거 사실의 반대인데 가정법 과거라고 하지 않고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는 이유는 역시 영어 문장에서 동사의 과거 완료형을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의 기본 패턴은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과거형 동사, 그 다음에 쉼표, 이건 조건절이고요. 그 다음에 본문에서는 주어, 그 다음에 조동사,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옵니다. 특히 비동사가 있는 문장일 경우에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were를 씁니다. Is나 am이나 are이나 was 쓰지 않고 were를 쓰게 돼 있습니다. 물론 미국 사람들이 쓰는 영어에 보면은 가끔 영화라든지 대사 이런 데서 주어 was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문법적으로 틀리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일 때 우리말은 만일 동사가 과거로 영어로 과거가 돼 있지만은 주어가 뭐뭐 했다면 하면 틀리고 주어가 뭐뭐 한다면, 그 다음에 보면 주어가 뭐뭐 할 것이다 혹은 뭐뭐 할 텐데 이렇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의 기본 패턴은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과거 완료 그리고 쉼표하고 그 다음 본문은 주어 조동사 현재 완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 해석할 때는 만약에 주어가 뭐뭐 했다면, 했었다면 아니고 그 다음에 주어가 뭐뭐 했을 것이다, 했었을 것이다 아니고 했을 것이다. 그럼 과거 완료 우리말 했었다면 했었을 것이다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몇십 년 영어 공부하고 가르치면서 봤는데 그런 문장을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걱정 마시고. 자, 이제 예문으로, 자, 이 문장 단어는 어렵지 않죠. 각자 분석하고 해석해 주세요. 첫째, 분석하면 이 문장은 어떤 문장?
가정법 과거로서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가 아닙니다. 자, 각자 해석해 주시고. 그래서 만일 내가 충분한 돈을 갖고 있었다면 하면 틀립니다. 갖고 있다면 나는 당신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사줄 텐데 혹은 사줄 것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문장 각자 분석. 예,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로서 과거 완료의 반대가 아니고 그냥 단순 과거 사실의 반대. 그래서 번역하면은 만일 내가 충분한 돈을 갖고 있었다면 나는 당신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사 주었을 텐데 혹은 사 주었을 것이다. 잠깐 잡담하면은 저는 젊어서 결혼할 때 저희 아내에게 다이아몬드 반지 사주지 못했어요. 저희 아내가 갖고 그 전에 회사에서 무슨 상으로 받았던 금반지 하나 갖고 있던 거 반씩 쪼개서 반지 나눠서 결혼 그렇게 가난하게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좀 먹고 살만해서 제가 백화점 가서 물어보고 저희 아내한테 다이아 반지 사주겠다 그러니까 현찰로 달라 그러네요. 그래서 현찰로 줬어요. 자, 그 다음에 각자 분석 및 해석 시작. 자, 분석 및 해석. 예, 분석 및 해석. 자, 해석해 주시고.
예. 그 다음 문장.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요거 분석 및 해석. 그 다음 문장 분석 및 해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문장. 자, 이제 오늘 수고하셨고요. 이제 자습 과제, 오늘 공부했던 예문들 한글을 보고 영어로 말하기 연습하고 또 가능하면은 부정문으로도 만들어 보고 의문문으로도 만들어 보고 부정의문문으로도 바꿔서 말하는 연습도 해보시고요. 예, 이 가정법은 특히 다른 것도 다 그렇지만은 영어로 보고 한글로 해석도 할 수 있어야 되고 한글 보고 영어로 말할 수 있어야 자기 실력이 됩니다. 자, 영어로 영작하시고 잘 안 되시는 분은 앞에 거 다시 복습해 주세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착실하게 말하기 연습도 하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 1000명 중에 한 명 찾아보기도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진출하시든지 1000명 중에 한 명도 안 되는 특별하신 분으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우신 분도 계실 텐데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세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교회 다니고 싶은 마음이 드실 때 혹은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는데 어느 교회가 정말 참된 교회인가 하는 의문이 드실 때 꼭 저희 교회를 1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